어, 언니. 언니 A 아파트 사는 거 아니야? 나 언니 A 아파트 엘리베이터 타는 거 봤는데? 어, 진짜 세상 너무 좁다. 어, 너무 반가운데? 언니 인공눈물 하나만 줘봐요.
저 인공눈물 사러 왔는데, 아까 추천해주신 것도 좋은 것 같은데, 그냥 이걸로 할게요. 아, 이게 원래 제가 쓰던 거라서요. 아, 죄송합니다. 기분 안 나쁘셨겠죠?
저 인공눈물 하나 주세요. 야, 그거 들었냐? 총학 회장이랑 부회장이랑 사귄댄다. 근데 얼마 안 가서 깨질 것 같아. 벌써 여자애 딴 놈이랑 이런다잖아.
아, 저 인공눈물 하나만 주세요. 네, 아, 이거 가지러 가려면 10분 정도 걸린다고요? 아, 그럼 그냥 이걸로 하나 주세요. 이것도 뭐 괜찮겠지.
내가 인공눈물 다 써서 그거 사러 왔다? 근데 일단 들어봐요. 내가 막 눈이 건조해서 인공눈물 샀는데 막상 렌즈 끼는 사람들 보니까 인공눈물 안 쓴다는 거야.
혹시 인공눈물 있나요? 아, 이게 루핑인가? 아주 내 월급을 루팡해버리겠군.
저 인공눈물 하나만 주시겠어요? 아, 저 혹시 괜찮으시면 이거 드세요.
인공눈물 하나만 주실 수 있으세요? 아, 이거밖에 없다고요? 아, 써본 거긴 한데, 아, 네, 그냥 주세요. 아, 이거 안 써본 건데.
방부제가 들어간 인공눈물보다 무방부제 인공눈물이 더 좋겠지? 내 성향과 행동을 파악했을 때 하루 평균 6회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. 뿌듯하다.
저 인공눈물 하나만 주시겠어요? 아니 근데 저기 옆에 카페가 있었어요, 원래? 내 기억엔 카페가 아니라 서점으로 기억했는데 카페가 원래 있었나?
인공눈물 어디 있어요? 이거 색깔이 되게 푸릇푸릇하네? 이거는 개별 포장되어 있나? 다른 거는 안 그렇게 돼 있던데? 이거는 한 팩에 6개씩 들어있고 성분도 괜찮네.
아, 저 인공눈물 한 박스만 주세요. 아, 그 무방부제 제품으로. 아, 네, 거기 있는 거 말고 저기 있는 걸로 주세요.
인공눈물 하나만 주시겠어요? 안 나오시네. 보자. 저 옆에 카페는 지금 밥 먹은 지 한 30분 정도 지났는데 손님이 저 정도밖에 없으면 커피 원가랑 손익분기점 따져보면 곧 망할 것 같은데? 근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인테리어 비용도 고려하면은 벌써 마이너스겠다.
알아보니까 인공눈물은 방부제 유무가 되게 중요하던데 이거 방부제 안 들어있는 거 맞죠? 확실하죠?
인공눈물 하나만 주세요. 아, 그리고 거기 옆에 있는 그것도 하나 주세요. 나는 여기 오면은 항상 이걸 사게 되더라고. 이게 꼭 필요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여기 오면은 이거 사야 된다? 약간 그런 게 조금 있어서.
인공눈물 하나 주세요. 아, 영수증 필요 없어요. 아, 봉투도 됐어요.